딸이 아빠와 결혼하겠다고 할 때. 둘째 딸이 아빠와 결혼하고 싶다고 했다. 아빠는 딸에게 말했다. 너 초등학생만 되어도 그 말 다시 안 할걸? 아니, 그래도 아빠와 결혼한단다. 음, 그래. 너 조금 더 크면 이 영상으로 확인해 줄게. 옆에 있던 첫째 딸도 말한다. 음, 나도 아빠랑 결혼할 건데? 음, 그럼 둘이 가위바위보 해. 가위바위보! 아빠는 너희들이 아빠와 결혼하고 싶다는 말 들었을 때 행복했어. 아빠는 지금까지 살면서 아빠와 결혼하고 싶다는 말 엄마가 처음이자 마지막일 줄 알았는데 딸들에게 들을 줄이야 몰랐네. 고맙다, 딸들아. 빌립보서 일 장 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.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.
그냥 아빠랑 결혼할래.